며느리가 술에 취해 시어머니 멱살을 잡았습니다. 이 집안의 비극이 시작된 지 이십 년째입니다.
술 한 잔 입에도 못 대던 세상 착한 며느리가 이제는 밤마다 소주병을 끌어안고 웁니다. 이 모든 비극을 지켜봐야 하는 시어머니의 가슴은 오늘도 찢어집니다. 처음 시집왔을 때 그 아이는 천사였습니다. 새벽에 일어나 밥 짓고 아픈 저까지 극진히 보살피던 아이. 고생을 사서 하면서도 늘 환하게 웃던 그 얼굴이 제 눈에 선합니다. 어느 날부터였을까요? 며느리 손에 맥주캔이 들려 있었습니다. 어머니, 저 힘들 때 한 잔씩만 마실게요. 그럴 수도 있지. 그렇게 넘긴 게 제 평생의 한이 될 줄이야. 한 잔이 두 잔 되고 맥주가 소주로 바뀌었습니다. 술만 깨면 여전히 착한 제 며느리입니다.
죄송해요, 어머니. 다시는 안 마실게요.
무릎 꿇고 우는 아이를 보면 제 가슴이 무너집니다. 하지만 술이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. 눈빛이 돌아가고 저를 알아보지 못합니다. 입에 담기 힘든 말들을 쏟아내며 밤새 울부짖습니다. 제 며느리가 아닌 불행에 갇힌 낯선 사람처럼 보입니다. 아들은 이혼하고 싶어 합니다. 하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. 술에 취해 방바닥에 쓰러진 며느리를 보면 폐륜아가 아니라 그저 지독히 외롭고 아픈 불쌍한 내 딸로 보입니다. 도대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저렇게 착한 아이가 술 없인 하루도 못 버티는 몸이 되다니. 이 아이를 이렇게 만든 건 혹시 제가 만든 이 가혹한 시집살이는 아니었을까? 밤마다 자책합니다. 얘야, 제발 그 소주병 좀 놓으렴. 남들은 말합니다. 저런 며느리 당장 내쫓으라고. 하지만 저는 이 아이의 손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. 밤마다 소주병을 끌어안고 앓아누운 제 며느리. 세상은 그녀를 알코올 중독자라 손가락질하지만 이 시어미에게는 그저 지옥 같은 삶을 견디다 길을 잃은 불쌍한 내 딸일 뿐입니다. 오늘도 저는 며느리의 방문 앞에서 눈물만 흘립니다. 제발, 제발 술이 아닌 행복을 마시는 날이 오기를.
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 며느리에게, 이 시어머니에게 응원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. 댓글로 따뜻한 위로 한마디 남겨주세요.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겐 살아갈 이유가 됩니다.